히트! 아! 야! 야!
아,
<laughs> 에헴, 안녕하쇼. 조선 제일 낚시꾼 낚아형이요. 아까 낮에 한 차례 꽝 치고 어, 밤에 낚시를 하러 나왔습니다. 밤 낚시에서 뭐 볼락이나 뭐 우럭 뭐 이런 것들 하면 나오거든요. 근데 겨울에는 생각보다 빡세요. 잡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제주도는 겨울철에 특히 파도가 세고요. 파도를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아니, 바람을 피하는 방법이지. 바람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저 윈디라는 사이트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바람의 방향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 한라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 바람에 등지는 곳, 바로 여기, 바로 거기에서 낚시나 관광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되게 특이한 게 비구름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도 한라산이 막아주는 데는 그 비가 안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거 딱 알아두시고 나중에 제주도 여행할 때 써먹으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 외장하드로 안 가길 바라면서 그럼 가시지요. <laughs> 자, 그래서 여기는 어, 파도를 피해서 왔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지금 바람 소리도 잘 안 들어가죠. 바람이 그렇게 크게 많이 불고 있진 않아요. 근데 파도는 좀 있습니다. 이 오른쪽으로 보면 좀 파도 후후. 근데 왼쪽 내항 쪽으로는 파도가 하나도 안 치고 있죠. 오늘 열 시 만조라서 요 만조 타임 딱 노려가지고 한번 물고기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겨울이라 잡힐려나 모르겠다. 자, 미끼는 숭어 썰어놓은 거예요. 숭어. 맨날 잡는 숭어. 여기 지그헤드에다, 지그헤드에다가 다 대충 끼고, 이것들은 뭐 대충 끼고 대충 던지면 잡힐게요. 아, 추워. 약간 문어 잡는 것처럼 콩콩 거리면서 한번 해볼게요. 미끼 못 썼어? 어? 웜? 테트라에 바짝 붙여봐야 되겠다. 저쪽 테트라에다가 바짝 붙여보자. 저기 테트라 바로 옆에다가 꽂아봐야겠어. 후후후후. 자, 여기 테트라 바로 옆에 구멍치기다 이 새끼. 일단 바닥에 가라앉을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요. 가라앉았으면 콩콩콩. 이러다 보면 물거든요. 아, 겨울이라 그런가 진짜 고기들 입질 없다. 아, 이것도 또 외장하드 들어가겠네. 아, 외장하드 터지겠어. 자, 오늘도 꽝.
빠졌어.
어?
아이씨, 네.
잡았다 놓쳤어?
아니, 걸려 있었는데.
아, 올라오다 빠졌구나.
걸려 있... 아, 바늘이 휘었네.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아, 아깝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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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아니, 헤드랜턴을 갖고 와야 되겠는데? 자, 또 다시 가보자. 멀리 던져서 천천히 당기는 거야.
집인 잡히는 거야?
잡히지, 당연히. 무조건 잡히지. 잡혀야 돼. 외장하드 이제 그만 보내.
어! 왔어!
저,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케이, 오케이.
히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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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웬일이야, 꽝주사가?
<laughs>
<laughs> 뭐야, 뭐야. 우럭인가?
어? 난 몰라.
저거네.
뭐야?
볼락, 볼락.
몰라?
어, 야, 볼락.
아우.
볼락 잡았네. 뭐로 잡은 거야?
울어, 울어, 울어. 아니, 뭐냐, 그거. 어, 숭어, 숭어.
아, 숭어 미끼로?
숭어를 길게 달았거든요, 좀?
아, 나 짧게 달았는데. 아, 나 길게 달아야 돼. 볼락이에요, 볼락.
개볼락이랑 볼락이랑.
아니, 개볼락 아니고요. 그냥 일반 볼락.
아,
여기 보시면 일반 볼락입니다. 일반 볼락. 와, 사이즈 괜찮아. 이게 아무튼 이십 센티미터면 볼락은 통과야.
이십. 오케이, 오케이.
바로 킵해줄게요, 요거. 요즘 볼락 아주 맛있다고 하거든요. 바로 킵! 숭어 길게 썰어봐야 돼.
루어 다는 거, 웜 다는 것처럼.
아, 길게?
살짝 들고 있을 때 물더라고. 아까도 그랬는데, 근처 왔을 때 그냥 살짝 들고 있으면, 어.
아, 어. 들고 있으면, 아, 요거를 이렇게 잘랐다는 거지? 이렇게 길게.
예, 예.
이 정도?
어, 그런 식으로.
이 정도?
예.
오케이, 오케이. 물고기 모양으로 길게 해가지고 웜처럼 생미끼지, 바로.
웜처럼.
이것도 너무 길다.
생미.
미끼를 딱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약간 길게 잘라서 한번 해볼게요. 와, 볼락이 잡히네. 볼락 기가 막힌데 진짜. 약간 물고기 모양으로. 자, 이런 식으로 껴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막 볼락이 나오잖아요. 지금 저도 방금 아까 볼락 한번 잡았다가 놓쳤거든요. 그래서 볼락을 잡기 위해서 여기 구멍찌를 갖고 왔습니다. 볼락은 약간 물속에서 들어가서 보면 좀 떠 있거든요. 살짝 떠 있어요. 그래가지고 띄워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숭어 이렇게 싹 껴줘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려나 몰라. 오케이, Let's go. 어? 야, 씨, 빠졌어. 아, 참 바보. 아, 너무 깊은가 봐. 이거 수심을 너무 깊이 줬나 봐. 에이, 추워. 와라 와라 와라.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오, 오!
잡았어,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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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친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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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오, 오!
예!
썸뱅!
<laughs> 어, 쏨뱅이네.
썸뱅!
아, 이거 좀 사이즈 작다, 이거. 이거 방생, 방생. 어, 그래도 한 마리씩 잡히네.
예!
오늘, 오늘 잘하는데?
나 오늘 좀 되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자, 요거는 방생할게요. 자, 가라. 내 거, 내 거 물어, 내 거.
발라야지. <laughs>
<laughs> 히트! 아!
오!
야!
과연!
야!
아, 씨, 어.
<laughs> 야, 어, 뭐야, 왜 잡았어? 더블 히트?
어, 바닥, 아, 바닥이야.
바닥이야? 우와, 미쳤다. 우와, 이거 보세요, 사이즈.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대박. 와.
야, 이 정도면은 저거 아니야?
이거 매운탕 끓여 먹어야 되겠는데?
와, 초대물.
와. 진짜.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좋아, 와, 미쳤어, 미쳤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사이즈 봐.
우와.
이야, 미쳤다. 와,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뭐야, 이거는?
이것도 볼락인데 황금 볼락. 이거 무슨 볼락?
오, 볼락이 이렇게.
볼락이 청볼락, 몸볼락, 몸볼락 해가지고 볼락 종류가 되게 많거든.
네. 이 색깔이 되게 진짜 황금빛이야.
이거는 진짜 저거랑도 안 바꿔 먹는다 그랬어.
어, 네.
돌돔하고 안 바꿔 먹는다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난 바꿔 먹지.
난 돌도 <laughs> 그 말 하려 그랬는데.
<laughs> 와, 미쳤습니다.
와, 진짜 크다, 근데.
사이즈. 아니, 계속 찌낚시 하다가 옆에서 계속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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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랄 해가지고 내가 바꿨는데 바로 잡혔어요.
<laughs>
와, 이거 무슨 볼락이죠 여러분? 무슨 볼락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대박. 아까 잡았던 거는 보면 색깔이 달라요.
달라, 달라.
오우야,
아이고.
아까 잡았던 거, 아이, 얘 새끼다 새끼. 얘는 청, 청볼락인가? 그리고 얘는 황, 황볼락인가? 그럴 거야 아마.
어, 같은 볼락 종류긴 한데 색이 다르구나.
어, 와, 오늘 횟감 벌었다이?
와.
오늘 이 영상 <laughs> 업로드 되겠다.
<laughs> 몇 번 만이야? 한 열 번 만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다시 빨리 해가지고 또 잡아보자. 지금 피딩 타임인가 봐요. 빨리 해볼게요. 이렇게 꼈어요, 이렇게.
꼭 그 갈치 낚시할 때처럼 해놔.
어, 약간 그렇게.
네.
자, 또 한번 해볼게요. 아, 좋다. 히트! 잡았다! <laughs> 어이, 뭐야, 쏨뱅이. 자, 쏨뱅이 잡았습니다, 이거. 어, 뭐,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하지? 임신했나 보다. 얘는 놔줘야 되겠다. 자, 그래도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이거 바로 방생할게요. <laughs> 이 대 일.
아?
<laughs> 질 수 없지. 잘 가라. 오! 잘 가. 고맙다. 핫! 히트! 오! 볼락이다. 아싸, 삼 대 이. 자, 어, 잡았습니다. 꼭 볼락 같은 쏨뱅이에요. 네, 지금 잡은 건 역시 나는 대물, 대물 전문이구만. 대물만 잡아.
여기요, 비 와요, 비 아저씨.
<laughs> 집에 가야지 이제. 난 역시 대물 전문이야. 아주 작은 건 안 줬지. 와, 볼락 얘 진짜 크다. 쏨뱅이도 되게 커 보이는데 작아 보이네 갑자기. 자, 대물 아닙니까, 대물. 좀 잘 좀 해봐.
알았어.
<laughs> 이거 바로 두, 두 마리 다 킥. 아주 맛비교 그냥 바로 가겠구만.
와, 크다.
핫! 어? 어? 히트! 이야! 예! 쏨뱅이. 아, 작다. <laughs> 아, 쏨뱅이 좀 작아요, 근데 사이즈가. 얘는 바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다. 제가 핫! 핫! 최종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황금볼락입니다, 여러분. 황금볼락. 와, 처음 보세요, 황금볼락. 아, 청볼락, 쏨뱅이, 황금볼락 뭐 이런 거 같은데, 이거 집에 갖고 가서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아, 역시 초, 초장에 내가 소개를 안 했더니 잡히는구만. 오늘 <laughs> 컨텐츠 드디어 성공했어.
너무 지금 원신처럼 나오는데? <laughs>
<laughs> 아, 지금 그거 걱정하고 있었다고?
너무 원신인데 지금?
어쩐지 카메라 안 본다 했네. 드디어 영상.
저희 낚시를 한 대여섯 번 했던 것 같은데.
아, 한 일곱 번 정도 했는데 지금 처음 올라가는 거니까. <laughs> 나머지 다 외장화되어 있다고. 밤낚시 재밌는데 다음에 또 한번 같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자, 이렇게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잡아온 거를 손질을 해서 반을 떴어요. 그리고 비늘을 벗겨주고 손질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소금으로 어, 염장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늘에서 한 하루 정도 말려줬어요. 이렇게 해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애기들한테는 또 이렇게 구워서 주-, 생선 주면 진짜 잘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어떨 것 같아?
많이 왔어.
맛이 없을 것 같아?
어.
칼로 여기를 칼집을 내주자. 얘랑 얘는 볼락이고요. 어? 비늘이 살짝 있는 거 아니야? 어, 살짝 있네. 비늘.
뭔데?
요 비늘, 비늘. 요게 물고기 비늘이야. 비늘을 진짜 열심히 친다고 쳤는데도 비늘이 남아있네.
비밀?
비늘.
비늘?
비닐 아니고 비늘.
비늘!
물고기 껍데기 비늘. 물고기가 구워질 때 이렇게 휘거든? 그 휘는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칼집을 좀 내주려고 했는데, 우와, 이거 뭐야, 방탄이야? 칼집이 안 나.
아빠, 아빠 손 잘려.
이렇게. 아빠 손 안 잘리게 조심할게요.
뭐 찍을 거야?
이거 요리하는 거.
뭔데?
넌 옆에서 그거 하고 있어. 나루토 춤 추고 있어. <laughs> 요즘에 아주 나루토 춤에 빠져가지고 아주. 나루토 춤이 재밌어?
요즘에 나같은 유행이야.
어, 유행이야. 약한 불에서 천천히 구워줄게요. 나루토 춤 추면서. 해봐, 나루토 춤. 자. <laughs> 쉬, 쉬. 됐다. <laughs> 이렇게 하네. <laughs> 이게 쏨뱅이고, 이게 그 청볼락, 이게 황금볼락, 이렇게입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한번 덜어보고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요 작은 볼락 먼저. 궁금하니까. 자, 음, 막 엄청 짜진 않네. 그래도 짜긴 해요. 그래도 밥하고 마-, 먹으면 맛있겠다. 역시 살이 단단해지네. 양파랑 같이 해가지고. 음, 맛있어요. 근데 요 쏨뱅이. 자, 음, 쏨뱅이 살 괜찮고, 마지막으로 요거 대볼락 살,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기대가 되는데 맛있을 것 같거든.
음, 살이 단단하고 뭐랄까 감칠맛이 풍부해지는 그런 느낌? 제일 맛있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요 쏨뱅이 구운 게 제일 맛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이게 맛있는 것 같은데? 약간 그 생선 특유의 감칠맛도 풍부하고, 음, 간도 되게 잘 뱄고, 약간 미묘한 차이지만 이 쏨뱅이가 저는 더 맛있거든요. 약간 뭐랄까 식감이 더, 식감 면에서 좀 더 좋고 감칠맛이 좀 더 풍부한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부터 이렇게 말려가지고 해서 애들 주면 엄청 좋아하겠네. 쏨뱅이가 이게 크면 엄청 커지잖아요. 또 큰 거 잡아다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어. 와, 쏨뱅이 이거 진짜 맛있고요. 요 남은 거는 가족들하고 같이 밥 먹을 때 같이 먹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뿅.